스마트 라식 수술 비용이 얼마인가요?
아니, 첫 질문부터 가격 얘기를 하세요. <laughs> 수술 비용은 대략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눈 건강의 중심 쎈닥터 풍계 원장입니다. 한동안 병원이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이제는 주변에서 유튜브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스마트 라식에 대한 얘기는 더 잘하실 거예요. 그동안 저만 너무 일방적으로 설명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질문을 받고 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PD님 질문 주세요. 아니, 첫 질문부터 가격 얘기를 하세요. <laughs> 저도 물론 저렴하게 해드리고 싶지만 스마트 라식 수술은 기존의 스마일 라식보다 나은 성능을 갖고 출시되었다 보니까 수술 장비에 들어가는 소모품 비용이 꽤나 비싸요. 하지만 이제 비용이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수술은 아니라는 거 아시죠? 시력교정 수술은 이제 환자분의 각막 모양, 두께 상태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수술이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거다, 싸다고 안 좋은 수술이다, 이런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.
원장님, 그래서 얼마죠? 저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.
아, <laughs> 궁금해요? 궁금한 500원. <laughs> 검색해보면 안과마다 이벤트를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수술 비용은 대략 200 중반에서 300 초반까지 이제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사실 이 정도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. 수술 비용을 제대로 알고 싶으면은 병원 가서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. 피디님도 촬영 끝나고 500원만 주시면은 스마트 라식 상담 한번 받아보시죠. 시력을 더 많이 올릴수록 비용이 올라가면 저는 아마도 굉장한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시력을 더 많이 올린다고 해서 비용이 올라가지는 않고요. 수술 전에 최대 교정 시력이라고 이걸 체크를 해요. 보통 수술 후 목표 시력을 1.0으로 잡고 수술을 하고요. 다만 수술하기 전에 이제 이런 교정 시력이 1.0이 안 나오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, 이런 분들은 수술 전에 나온 교정 시력의 목표를 잡고 이제 설명하고 수술을 합니다. 그래서 시력 검사를 정말 정확하게 하시는 곳으로 가셔야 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. 한 달 전에 오신 분이 기억나는데 이분은 시력이 0.1도 안 나왔는데 스마트 라식 받았어요. 교정 시력이 0.67 정도인데 수술하고 이제 1.0을 보게 돼서 올 때마다 저를 경외하는 눈빛으로 반짝반짝합니다. 이런 분들은 초고도 근시라서 자신의 시력을 100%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예요. 망막 상태가 좋으면 더 볼 수 있는 거죠. 이분은 시력이 더 많이 오를수록 비용이 많이 올라가는 거였다면 저한테 오시면 안 됐죠. 적잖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미용 렌즈 착용할 수 있어요. 다만 렌즈가 눈에 맞지는 않을 거예요. 각막은 곡선형 모양을 유지하는데 수술 후에는 형태가 조금 평평해져요. 렌즈가 눈에서 떠 있는 부분이 생기고, 그리고 닿는 부위는 마찰이 증가하기 때문에 렌즈가 돌아다닐 수 있어서 오래 끼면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저는 수술하고 껴도 되는 줄 알고 껴볼까 생각했었는데 눈이 좀 커 보이고 싶어가지고요.
지금도 충분해요. 그 정도면 눈이 맑고 아름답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제 모니터를 하루 종일 보는 거는 수술을 안 했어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이고요. 스마트 라식은 회복 기간이 개인차가 좀 있지만 6시간 전후로 정말 짧다는 장점이 있는데 다음날 바로 출근해서 업무 보시는 건 문제가 없어요. 하루 종일 이제 모니터를 보게 되면은 50분 보면은 10분은 꼭 쉬어주시고 건조하면은 인공눈물 잘 넣어주시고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모니터 볼 때만 블루 라이트 안경 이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시력이 떨어지기보다는 근시가 진행되는 근시퇴행이라고 하죠. 근시퇴행의 그 시점을 알 수가 없어요. 제가 환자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리는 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고도근시나 고도난시인 분들은 근시퇴행 확률이 좀 더 높기는 해요. 어릴 때부터 지방세포 많은 친구들이 더 살찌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재수술 가능하죠. 하지만 이제 수술 전에 각막 상태를 정확하게 검사해야 돼요. 각막의 양이 이제 재수술할 수 있을 만큼 남았는지 체크하고, 두껍다면은 이제 가능하고요. 만약에 각막이 너무 얇다 그러면은 부작용 발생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수술하면 안 되는 거죠.
아, 그럼 수술 가능 조건은 각막의 양이 제일 중요한 조건이겠네요.
그거는 이제 50% 정도 맞고요. 실제로 이제 수술하고 난 각막의 모양도 한번 체크해 봐야 돼요. 가끔 어떤 분들은 재수술하기에는 두께는 적당한데 발목 깎이고 비대칭 각막이라서 오히려 수술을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이런 부분은 이제 검사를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. 안타깝게도 스마트 라식뿐만 아니라 스마일 라식도 똑같은 수술로는 재수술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신에 라섹 수술로 재수술이 가능해요. 혹시 수술 후에 눈이 나빠졌다는 분들 중에 일상생활 너무 불편하다 이런 분들은 꼭 검사 한번 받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스마트 라식에 대한 질문들을 답변하는 Q&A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. 앞에 계신 PD님도 이제 스마트 라식 고민 중이어서 그런지 본인이 궁금한 것들을 많이 물어보신 것 같네요. 아무튼 지금 이 영상 말고도 저희 채널에 스마트 라식 관련 영상들이 많으니까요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시력이 더 올라가실 거예요. <laughs> 저는 지금까지 쎈닥터 풍계현 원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